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JJ 리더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과 특징주에 대해서 분석을 할 때에 일봉상의 움직임과 분봉상의 움직임에 대해서 이 분석을 하면서 어떤 종목은 분봉상의 움직임이 좋다, 또 어떤 종목은 분봉상의 움직임이 좋지 않다, 별로다 라고 말을 할 때가 있는데요. 어떤 기준으로 그렇게 분석을 하는지 또 그 부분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자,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최근에 가장 강한 종목인 이 대웅제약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자, 대웅제약은 이날 상한가에 좀 들어갈 때에 아래쪽에서의 일정하게 저항을 받던 요런 이제 고점 라인들을 돌파를 했죠. 여기 만들어졌던 고점 라인까지 이 상한가 봉으로 돌파를 했고요. 자, 이 상한가 봉이 나오는 날에 거래대금 또한 돌파가 나왔죠. 자, 그렇다면은 이 종목은 유심히 좀 관찰을 해 봐야 됐겠죠. 자, 이 종목의 분봉상의 움직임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드렸던 내용이 있어요. 이날 제가 특징주 분석을 하면서 또 말씀을 드렸었죠. 자, 12월 17일 날 이 종목의 분봉상의 움직임을 한번 좀 체크를 해볼게요. 자, 3분봉으로 보면 돌파가 나왔던 날이 이날이죠. 자, 이날에 이 대웅제약의 움직임을 보면 오전에 강하게 한 차례 상승을 줬어요. 자, 요렇게 상승이 나왔을 때에 이 종목의 상승률을 살펴보면 대략 19% 정도가 지난 목요일날 종가서부터 고가를 찍었던 자리가 19%의 상승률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한 당일 상승률 상위에서 강한 종목을 찾는 이 종목 선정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드렸던 내용에 있듯이 분명히 이 종목은 체크가 됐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런데 분봉상의 움직임을 보면 이 앞에 만들어졌던 고점 라인에 부딪히고서 한번 조정을 받는 구간이 나오죠. 요렇게 이제 부딪히고 조정을 받는 구간이 나옵니다. 제가 요런 상황에서 정거장 매매에 대한 방법을 또 여러분들과 공유를 했었잖아요. 자, 이 종목이 한 차례 상승을 주고 거래 줄이면서 요렇게 이제 다중바닥을 만들죠. 자, 그런 상황에서 요런 고점 라인을 돌파를 하잖아요. 자, 여기 꼬리 매물대까지 체크를 한다면 자, 요런 부분에서 정거장 매매 대응해서 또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렇죠? 요런 구간에서 이제 체결이 됐을 수도 있겠죠. 이 꼬리 부분에서 매수 대기를 했다면 요런 부분에서도 체결됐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요런 자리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방법도 제가 여러분들과 매매 방법에 대해서 공유한 내용이 있어요. 한 3% 정도의 이제 수익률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발생을 했으니까.
자, 뭐 이런 방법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 분봉상의 움직임을 좀 체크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요렇게 한 차례 고점 라인을 부딪히고 거래 없이 횡보를 하다가 살짝 뚫어주는 척 했지만 또 한번 조정을 받고 이런 저점 라인을 이탈이 나오지 않는 구간에서 반등을 강하게 주는 이 돌파가 나오는 구간이 발생을 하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강하고 좋은 종목입니다. 이게 아주 전형적인 가장 이상적인 좋은 분봉상의 돌파 모습, 그리고 일봉이 강하게 만들어지는 장대 양봉이 만들어지거나 상한가에 들어갈 때에 차트를 만들어주는 디테일한 분봉의 움직임이 이런 종목의 움직임이 바로 좋은 분봉상의 움직임이 되는 거예요. 뭐 비단 대웅제약뿐만이 아니고 많은 종목들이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자, 물론 이 돌파가 나오는 시간대가 다 같진 않아요. 어떤 종목은 오전에 한 차례 상승을 주고서 한 10시나 11시경에서 돌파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빠르게. 그거는 이 종목을, 해당 종목을 움직이는 매수 주체의 결정권에 의해서 그렇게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겠죠. 오전에 돌파를 빨리 일으켜서 상한가에 급하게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 오후장까지 계속 물량을 흔들면서 뺏어가다가 이렇게 막판에 돌파를 해내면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거는 그들의 마음이에요. 중요한 거는 오전에 한 차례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준 이후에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을 가지고 뭐 단기 이렇게 박스권이라고 설명을 할 수도 있어요. 자, 요런 구간을 가지고 오후장에 강하게 돌파가 나오면서 상한가에 들어가는 게 가장 분봉상 좋은 분봉 차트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분봉상 좋은 차트, 분봉상 좋은 모양이라고 한다면 자기 혼자 잘 가고 날아가는 종목이 좋은 차트일까요? 결국에는 매매자 입장에서, 내가 매매를 하고 트레이딩을 하는 입장에서 나에게 매수할 기회를 주고 그리고 그런 포인트들을 만들어주는 차트가 좋은 차트고 좋은 분봉상의 모습이 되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나요? 결국에는 내게 매매할 구간을 줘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들을 만들어가면서 움직이는 분봉상의 차트가 좋은 차트가 되는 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여기서 제가 매매하는 방법으로 대응을 했다면 정거장 매매 방법이 대응이 됐을 가능성이 있고요. 자, 요런 자리에서는 돌파 매매 가능성도 있었겠죠. 그러면은 3분봉 돌파 매매, 정거장 매매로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한 매매 방법에 대한 영상이 있으니까 자, 그 내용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 외에도 많은 다른 사람들의 매매 방법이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뭐 장 시작서부터 10% 이상 상승이 나온 구간에서 뭐 이런 11선 매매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거고요. 5일선 매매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또 21선 매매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자, 그거는 그분들만의 자기가 통계를 내서 확률적으로 승률이 나오는 매매 방법이라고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런 매매 방법들을 가지고서 대응을 하는 거겠죠. 그렇지만 저는 실질적으로 제가 실제로 보는 차트에서는 저는 분봉상 지지매매 같은 건 하지 않아요. 제가 보는 차트는 이평선이 아예 없습니다. 이평선 지지매매를 저는 하지 않아요. 저는 캔들과 거래량으로 최우선적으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한 이 매매 영상 방법 중에, 매매 방법을 공유한 영상 중에 이평선 지지매매에 대한 영상은 61선, 121선 지지매매와 또 장기 추세 상승하는 종목에서 61선, 21선 사이에서 쌍바닥 매매하는 방법, 그리고 5일선, 21선 대형 우량주 쌍바닥 지지매매에 대한 내용 말고는 이 분봉상에서 이평선 지지매매를 언급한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자, 이 대웅제약의 차트를 잘 보세요. 이렇게 정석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분봉상 차트를 만든 이후에 그 다음날의 분봉상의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강하게 상승을 주고 잘 빠지지 않는, 그리고 흔드는 구간이 심하지 않는 이런 차트를 만드는 경우들이 많아요. 자, 종근당이라는 차트를 한번 볼게요. 종근당은 금요일날 굉장히 강했었죠. 자, 그런데 이 종목은 이렇게 이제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가면서 앞에 고점들을 다 뚫어냈어요. 가격상으로는 굉장히 높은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갔고 거래대금이 굉장히 유효하게 터졌기 때문에 잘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 종목의 분봉상의 움직임을 한번 볼게요. 자, 어떤가요? 한 차례 강하게 상승을 주고 횡보를 하는 과정이 아닌 조금 지지부진하게 오전에 횡보하다가 갑자기 상승이 나왔죠. 자, 그렇지만 나름대로 이 종목은 가벼운 종목이 아닙니다. 시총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나가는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의 시총은 2조 1000억짜리입니다. 좀 무거운 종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대로 이렇게 N자형 파동을 그려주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제가 괜찮다, 그래도 봐줄만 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지만 이게 시총이 가벼운 종목이었다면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별로 좋지 않아요. 무거운 종목이기 때문에 이 정도도 봐줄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실질적으로 제가 원하는 분봉상의 좋은 움직임의 차트 모양은 아닙니다. 종목의 특성상 제가 그나마 봐줄만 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자, 명신산업을 한번 예로 들어볼까요? 최근에 이 신규 상장주들이 엄청나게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이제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신고가 영역으로 갔던 자리죠. 자, 요날 한번 분봉상 움직임을 볼게요. 12월 15일입니다.
자, 12월 15일 날의 분봉상의 움직임 한번 볼게요. 자, 요 날이죠. 자, 요 날인데 얘도 오전에 강하게 한 차례 상승을 준 이후에 요렇게 하락을 줬는데 얘는 횡보하는 기간이 없었죠. 바로 오전에 전고점을 뚫고 돌파가 나오면서 상한가에 빠르게 굳힌 놈입니다. 그렇지만 오전에 나름대로 요렇게 파동을 한 차례 그려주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요런 구간을 만들어줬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모습이에요. 다만 오전에 빠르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은 급했다라는 그런 느낌을 지울 수는 없는 종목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종목도 그 다음날 움직임을 보면 그래도 나쁘지 않죠. 오전에 살짝 아래쪽으로 뺐지만 상승을 한 차례 주고 쭉 횡보하다가 뭐 저가를 이탈을 하지 않는 선에서 이런 식으로 종가를 마감하는 그런 차트를 만들어 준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종목도 이렇게 종가 무렵에 매수를 해서 수익을 냈던 적도 있지만 아침에 좀 급하게 올라가더라도 그냥 다이렉트로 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한 차례 파동을 주고 돌파가 나오는 이런 차트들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명신산업은 이렇게 좀 중간급 정도, 아주 좋진 않지만 그렇다고 나쁘지도 않은 한 중간 정도의 차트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제가 매매를 했던 소프트캠프라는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도 신고가 영역으로 들어가는 자리였어요. 거래대금 돌파까지 일어났고요. 그래서 제가 매매를 좀 했죠. 자, 이 종목의 분봉상 차트 한번 볼게요. 자, 어떤가요? 대웅제약과는 조금 차이는 있지만 이 종목도 오전에 한 차례 강하게 상승을 주고 이렇게 횡보를 하진 않았어요. 아래쪽으로 한 차례 뺐죠. 그렇지만 다시 또 상승을 나와주고 전고점을 돌파를 했어요. 자, 여기서 그렇죠? 그러면서 이런 자리에서 매수 기회를 주죠. 나쁘지 않은 분봉상의 움직임입니다. 그리고 얘도 이런 자리에서 또 어떤가요? 정거장 매매 자리를 주죠. 자, 요렇게 여기 돌파 나올 때, 그렇죠? 거래가 좀 약하긴 했어요. 그죠? 거래가 좀 더 터졌어야지 사실 제가 좋아하는 정거장 매매 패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정거장 매매 오리지널이라는 영상을 참고하시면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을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분봉상의 움직임이란 매매할 기회를 주는 차트를 만들어주는 그런 분봉상의 움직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분봉상의 움직임이 좋으려면 첫 번째가 일봉상의 움직임이 좋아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일정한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첫 번째 장대양봉이나 상한가봉 또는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2차 상승 파동 구간이나 3차 상승 파동 구간에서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장대양봉이나 상한가봉, 이런 자리에서 분봉상 타점을 잡아서 매매를 하는 게 좋다. 그 과정에서도 분봉상의 움직임이 이런 식으로 오전에 일찍 강하게 상승을 주고 횡보를 하거나 오후장에 돌파를 하는 모양, 아니면 얘처럼 이렇게 아래쪽으로 한 차례 좀 뺐지만 그래도 이렇게 다중바닥을 만들면서 정거장 매매 패턴 자리를 만들어주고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패턴, 이런 패턴들이 좋은 분봉상의 움직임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돌파를 했어요. 돌파를 했는데 아래쪽으로 이렇게 훅 빠지는 애들도 있죠. 자, 이런 애들은 안 좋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일봉상의 움직임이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윗꼬리가 긴 양봉이 만들어지겠죠. 장대 양봉이 아니고 상한가봉도 아닌. 그래서 제가 일봉상의 윗꼬리가 긴 캔들이 만들어지면 아쉽다, 좀 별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 앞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구간을 다 훼손을 했기 때문에 분봉상의 움직임이 좋지 않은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자, 이번에는 디아이씨라는 종목을 한번 볼게요. 제가 거래대금이 약한 종목도 잘 보지 않아요. 자, 이 종목은 거래대금은 굉장히 약했습니다. 여기서 일단 상한가봉이 한 차례 출연을 했죠. 그런데 이날 거래대금이 260억 밖에 터지지 않았어요. 제가 세력주는 300억 미만 되는 종목들은 웬만하면 매매하지 말라고 말씀드린 영상도 있어요. 자, 그렇지만 예시를 들기 위해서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좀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요렇게 아래권에서 첫 번째 상한가봉이 박스권을 뚫는 일정한 저항 라인을 뚫는 상한가봉이 만들어졌어요. 이평선도 쭉 하락하던 주가가 저점을 이탈을 하지 않는 선에서 이평선을 다 수렴을 시켜놓고 첫 번째 돌파가 나오는 상한가 봉이기 때문에 자, 요런 거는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런데 이 종목이 만약에 거래대금이 한 1,000억 이상 터져줬다면 제가 이 종목 매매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거래대금이 약했기 때문에 제 관심 종목에는 이 종목이 포함이 되질 않았던 것 뿐이에요. 그렇지만 이 종목을 제가 분봉상의 움직임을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 나쁘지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상한가 들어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N자형 파동 만들어주면서 여기서 한 차례 고점을 찍었죠. 그리고 횡보는 아니지만 아래쪽으로 어느 정도 가격 조정을 준 이후 얘도 이렇게 쌍바닥 구간이 만들어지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구간에 고점 뚫을 때 이렇게 거래가 살짝 실리는 거 보이시죠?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정거장 패턴 만들어지고 여기서 상한가로 바로 들어갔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이렇게 조정을 줬다가 상한가 들어갔다면 뭐 이런 데서 또 돌파 매매 대응을 할 수도 있었겠죠. 이런 움직임도 있다라는 거예요. 정석적으로 딱 상승이 나오고 이렇게 박스 돌다가 딱 돌파가 나오는 이런 패턴이 가장 매매하기는 좋아요. 수월한 종목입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정석적으로 만들어주는 경우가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게 문제인 거죠. 어떤 종목은 아래로 이렇게 쭉 뺐다가 다중바닥 만들고 이렇게 상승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요. 아예 그냥 쭉 뺐다가 쭉 두는 경우도 있어요. 자, 이런 종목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여러 가지 패턴들을 여러분들이 분봉상으로 디테일하게 공부를 정말 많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 아, 얘는 이렇게 움직이는구나. 아, 얘는 이렇게 움직일 가능성이 높겠구나. 그러면 난 이렇게 매매 대응을 하면 되겠구나. 이런 여러 가지 시나리오들이 만들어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의 몫이 되겠죠. 공부를 얼마나 많이 하고 얼마나 많은 패턴들을 숙지를 하고 일봉상의 움직임, 분봉상의 움직임을 체크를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매매 스킬과 또 실력이 결정이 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좋지 않은 분봉상의 움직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센트럴모텍 지난주에 상한가에 들어갔죠. 자, 이 종목 한번 보세요. 바닥권에서 첫 번째 상한가 봉이지만 매물대가 많아서 별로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거래대금도 약해서 별로라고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다만 테슬라와 관련해서 움직이는 종목이니까 그냥 참고 용도로 좀 보셨으면 좋겠다. 자, 이 종목 분봉상의 움직임 한번 볼까요? 자, 어떤가요, 여러분? 자, 그냥 뭐 쉴 틈도 없이 한 차례 급하게 상승이 나오고 뭐 조정도 없고 상한가도 안 풀렸죠. 자, 여러분 이런 종목 매매할 수 있나요? 나에게 매수 기회를 줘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분봉상의 차트가 좋은 분봉상의 움직임과 좋은 종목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얘는 매매할 기회가 없습니다. 이런 종목은 그 다음날 움직임도 좋지 않아요. 자, 삼화페인트라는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은 이날 한번 볼게요. 여기 이제 한 차례 상승 주고 횡보기간 가진 다음에 상한가에 들어갔죠. 12월 16일입니다. 자, 12월 16일 날 보면 그나마 얘는 살짝은 스토리를 만들었어요. 요렇게 약간의 횡보기간을 가진 다음에 급하게 상한가에 들어갔죠. 그렇지만 이런 자리 돌파할 때 요렇게 조정 주고 가면 어때요? 전고점 돌파 지지저항으로 잡아서 매매할 수도 있고요. 분봉상 3분봉 돌파 매매를 적용을 해서 매매를 할 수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그런 기회를 여기서 주긴 했네요. 살짝. 살짝 여기서 주긴 했어요. 그렇지만 이런 모양으로는 사실 매매 대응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물론 매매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은 또 그분 나름대로의 기준과 원칙이 있겠죠. 그렇지만 저는 이런 종목 대응을 하진 않아요. 너무 급해요. 이야기가 없다라는 얘기예요. 스토리를 만들어주지 않는 종목은 사실 매매 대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 혼자 그냥 또 점상한가 비슷하게 그냥 바로 쏴버렸죠. 이거 매매 대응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어땠나요? 그제죠? 또 한 차례 뭐 음봉을 살짝 빼고서 흔들다가 상한가 들어갔죠. 이런 모습의 분봉상의 움직임은 좋은 분봉상의 움직임이라고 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번엔 동신건설 한번 볼게요. 동신건설도 지금 최근에 불 뿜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도 여기 이제 전고점 돌파 나오는 상한가봉 만들어졌죠. 자, 요날 한번 볼게요. 요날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날이 12월 8일입니다. 자, 12월 8일 한번 분봉상의 움직임 볼까요? 자, 여기네요. 자, 어떤가요, 여러분? 거의 뭐 점상한가 비슷하게 들어갔죠. 이렇게 장대 양봉 뽑아주고 그냥 상한가로 직행했습니다. 이거 매매 가능한가요? 자, 이렇게 분봉상의 움직임이 만들어지면 그 다음날 움직임도 아주 더럽습니다. 자, 보세요. 아래쪽으로 거의 10%를 뺐어요. 그리고 그 다음날 들어줬다가 또 빼죠. 그리고 아래쪽으로 한 차례 쭉 뺍니다. 이게 13% 마이너스예요. 여러분 이런 거 매매할 수 있을까요? 매매하더라도 다 손절 나가거나 아니면 물리는 경우가 다반사겠죠. 아래쪽에서 아마 거의 울며 겨자 먹기로 패대기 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의 움직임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별로였고 여기서도 별로였어요. 근데 요런 자리 이제 돌파할 때는 살짝 스토리를 만들었네요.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돌파할 때는 그래도 나름대로 좀 움직임을 만들었죠. 여기 뭐 지지매매 했다면 이런 구간 수익 낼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뭔가를 만들어주는 구간이 생겼을 때에 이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자리, 이런 움직임이 좋은 분봉상의 움직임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여기서 이렇게 상한가 들어갈 때의 움직임은 전혀 좋은 분봉상의 움직임이 아니라는 거죠. 네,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아시겠죠? 자, 현대바이오 마지막으로 보고 좀 마칠게요. 자, 현대바이오도 이런 자리 돌파가 나오면서 여기서부터 이제 상한가 시작이 됐죠. 여기가 실질적으로 돌파 구간인데 이날부터 좀 한번 볼까요? 12월 8일. 자, 여기네요. 자, 그나마 여기서는 움직임이 좀 있었죠. 요렇게 한 차례 파동 주고서 여기서 이제 돌파 나올 때 뭐 요런 자리 지지매매 했다면 이 구간 수익 낼 수 있었겠죠. 갭까지 수익 구간을 가져갔다면 큰 수익이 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그 이후에 분봉상의 움직임은 사실 여기가 의미 있는 자리겠죠. 요런 자리 이제 돌파 나왔을 때 여기 이제 저항받던 자리를 여기서 뚫었잖아요. 근데 어떤가요? 기회가 없죠. 돌파 이후에 조정을 주질 않았기 때문에 바로 갭을 띄워가지고 갭을 2.9%를 띄워가지고 상한가에 직행을 했던 놈이에요. 이런데 따라 붙는 매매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진짜 좋은 분봉상의 움직임은 이렇게 조정을 주고 나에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자리를 만들어주는 분봉상의 움직임이 좋다. 그렇기 때문에 현대바이오는 매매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그 이후의 움직임은 일가 거래가 됐는데 뭐 자기 혼자 그냥 날아가고 있어요. 뭐 이런 종목 매매 대응은 진짜 어렵겠죠. 그러니까 결국 좋은 분봉상의 움직임, 좋은 분봉상의 차트란 일정하게 매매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주고 횡보기간이라든가 전고점을 돌파하기 전에 파동을 그려주다가 오전장에 일찍 돌파가 나오더라도 아니면 오후장에 정석적으로 돌파가 나오더라도 돌파 이후에 나에게 또 기회를 주는 종목이 좋은 분봉상의 움직임과 좋은 분봉상의 차트를 갖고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봉상의 움직임이 좋고 그 다음에 분봉상의 움직임이 좋은 종목들이 좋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분봉상의 움직임을 체크를 하더라도 일봉상의 첫 번째 아래권에서의 박스권을 돌파를 하는 장대양봉인지 아니면 2차 파동 구간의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장대양봉인지를 체크를 하시고 그 두 가지가 가장 매매하기 좋은 일봉상의 움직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3차 파동 구간에서는 사실 위험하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초보자분들일수록 3차 파동 구간에서는 매매하지 않는 게 좋고요. 앞에 말씀드린 아래권에서의 첫 번째 상한가봉, 2차 파동 구간에서의 돌파되는 돌파봉에서의 분봉상의 움직임을 가져가는 놈들 중에 방금 말씀드렸던 대웅제약이라든가 종근당, 명신산업, 디아이씨 같은 종목들의 움직임, 소프트캠프 같은 분봉상의 움직임들을 여러 가지 패턴들을 공부를 해보셔서 그런 분봉상의 좋은 움직임을 가져가는 종목들을 대상으로 매매를 하시고 그런 종목들에서 수익을 잘 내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쉬시고 에너지 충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JJ 리더였습니다.